일어나서 예, 산책 가야 돼요. 일단 지금 씻어야 돼가지고 얼굴만 닦고 나오겠습니다. 아우. 저는 클렌징 폼은 이거 인셀덤의 액티브 클리너 파우더 그거 쓰고 있어요. 이거는 그 여기 가루 형태예요. 가루 형태. 그래서 여기 비벼서 충분히 거품을 내주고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갈 거라서 막 뭘 많이 바르진 않고 이거랑 대충 바르고 선크림. 저희 집에는 제가 이렇게 옷을 입으면 산책 가는 줄 알고 이렇게 난리를 피웁니다. 너 가자. 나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는 참 이걸 좋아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때와 달리 꽃이 아주 많이 폈어요. 이제 옷을 입고 나왔는데 그래도 막 입으면 안 되니까 사람들 마주치는데 머리 안 감고 있을 순 없잖아요. 안 감고 그래서 일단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 물론 이따 운동 갈 때는 논외긴 한데 지금은 다 모자를 쓰고 나왔어요. 지금 산책을 갔다 왔고 얘를 씻겨야 돼요. 얘 씻겨요. 얘를 씻기려고 합니다. 근데 맨날 도망가기 때문에 얘가 바로 데려가야 돼요. 가자. 산책을 다, 예, 다 씻기고 네, 저도 운동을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밥을 안 먹어서 밥부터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밥은 어제 먹다 남은 고기가 있어서 그거 먹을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했습니다. 뭔가요? 나랑 집밥 같나요? 랑이는 이러고 있어. 랑이는 다 씻기고 와서 지금 살짝 피곤해 보이죠? 밥 먹어보겠습니다. 세계 일주 보고 있어요 요즘. 지금 밥은 다 먹었고 이제 운동 가기 전에 설거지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원래 이 군대에서부터 군대 가기 전에 좀 자취를 좀 했었는데 그때 또 똑같이 이렇게 살 때 먹자마자 설거지를 하려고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이게 아, 저 뭔가 처음 자취를 시작했을 때 안 하니까 너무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잘못 생각했다. 그냥 먹자마자 바로바로 해야지 이게 안 남는구나라는 걸 느끼고, 아, 뭐 당연한 건데 그 뒤로부터 좀 매일매일 설거지를 이제 집에 혼자 밥 먹을 때 그냥 먹고 그냥 바로 하고 그냥 또 뭔가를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뭐 솔직히 얼마 걸리는 게 아니니까 설거지하는 게. 어, 다 쏟았어요. 큰일, 큰일. 아, 놀래라. 왜 넘어졌지?
네, 전 이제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이제 에어팟을 끼고 오늘 운동복을 다 빨아서 그냥 반팔티 안에 이렇게 두 겹으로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집 앞 헬스장을 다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제가 갖고 옵니다. 옷이나 이제 땀 흘리니까 수건, 그리고 이제 물까지 준비하면 끝입니다. 오늘은 억지로 하는 날이라서 최대한이 다음 될 것 같습니다. 네, 랑이는 지금 저기 있어요. 꼬리 보이나요? 아주 귀여운. 갔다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화까지 챙겨서 가요. 헬스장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애들이 많네요. 네, 지금 운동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음, 일이 없고 쉬는 날에는 그래도 운동을 꾸준히 계속 하려고 해요. 뭔가 집에만 있으면 우울해지고 심심하고 해서 집 앞이라도 조금씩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좀 붓기가 좀 빠진 것 같네요. 내일 나와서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씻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남은 시간 동안은 편집을 하고 밥 먹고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따가 제가, 저희가 지금 찍는 게 사월 이십구일인데 밤에 그 배스킨라빈스 그 날짜 티켓 그거 진짜 빠져가지고 먹으러 잠깐 나갔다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편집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얼른 편집을 해야 여러분들이 또 제 영상을 봐주지 않겠습니까? 볼게요.